오늘 역시 열왕기상 십사 장의 말씀으로 계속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그 북쪽을 맡아 다스리기 시작하였고 그의 아들이 이제 죽을 병이 들었습니다. 죽을 병이 들게 되자 여로보암은 누구를 찾았습니까? 하나님을 찾았습니까? 아니면은 자기에게 왕이 되겠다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준 선지자를 찾았습니까? 선지자를 찾았지요. 자, 선지자를 찾은 것만으로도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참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어디에서 알 수 있느냐 하면은, 그는 직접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러 나선 것이 아니라 자기 부인을 대신 보냈습니다. 또 보냈는데 어떻게 보냈습니까? 이제 변장을 시켜서 보냈습니다. 그 왕의 부인인 것을 누군가 알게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철저하게 자신은 뒤에 숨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자기 부인을 변장을 시켜서 아히야에게로 보냅니다. 자, 아히야는 미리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여로보암의 아내가 온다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셨지요. 이제 아히야의 아내가, 자, 아히야의 아내가 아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아히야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히야는 나이가 많이 들었고 눈이 어두워서 볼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지경에 이르러 있었습니다. 자, 아히야의 아내가, 왜 자꾸 아히야 아내라 그럽니까? 여로보암의 아내가 아히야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미 아히야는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말씀이 있다 보니까 여로보암의 아내가 아히야의 집에 도착하자 아히야는 대번 말하죠. 여로보암의 아내가 온 것을 알았습니다. 참 깜짝 놀랄 일이죠. 여로보암의 아내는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야, 희망이 있다. 이렇게 용하신 분이 우리 아이를 고쳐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여로보암의 아내는 자기 아들의 상황에 대해서 말할 시간도 없었습니다. 어떤 여유도 아히야는 주지 않고 바로 여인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요. 아이가 죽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아히야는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다 말했습니다. 그렇게 여로보암의 아내는 아히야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아히야가 무슨 말을 합니까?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습니다. 품었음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이 아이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열 살인지 한 살인지 스무 살인지 사십 살인지. 자, 그러나 이 아이는 어떤 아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까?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다. 만약에 이 아이가 아직 어린 아이라면은 어떤 말씀에 해당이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사람은 누구냐 하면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애굽에서 나올 당시에 태어나지 않았던 세대, 이 세대들이 이 세대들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심지어 모세까지도 죽었습니다. 일 세대 중에는 여호수아와 갈렙뿐입니다. 그런데 또 한 부류가 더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 하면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아직 어린 아이들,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에 당도했을 때 그들의 나이는 이제 사십 세가 되었겠지요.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뭘 보여주십니까? 아직 그들은 어린 아이였다라는 것이죠. 구원은 믿음으로 갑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갈 수 있는 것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직 그들이 철이 들기 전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여기 여로보암의 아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다라는 것은 그가 성년이 되었음을 보여주시는 말씀이기도 함과 동시에 아직 철이 없는 어린아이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셨죠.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단지 어린아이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 마음이 아직 스스로 무엇을 결정할 수 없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의 집에 이 아이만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습니다. 그러니 여로보암의 집이 얼마나 타락하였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타락함이란 무엇입니까? 막 도덕적으로 엉망으로 살고 질서도 없이 살고 그걸 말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로보암도 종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나안의 토속신앙, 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런 종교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종교들이 도덕, 도덕적으로 타락을 가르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들이 여로보암이 타락하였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언약을 믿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 아이만큼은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선한 뜻을 품었다. 이 말씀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언약을 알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믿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아이를 살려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면 될 것인데 왜 데려가셨습니까? 남겨두시면 될 것을 왜 데려가셨습니까? 사실 이런 것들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행하심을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결정이십니다. 자, 아이가 죽었습니다. 참 슬픈 일이지요. 그런데 이 아이의 죽음에 대해서 누가 들었습니까? 그의 어머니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여 주는 가운데, 슬퍼하는 가운데서 장사를 지내게 되고 또 묘에 장사 지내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그런 것을 떠나서 죽음이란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덴 동산 안에서는 죽음이 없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위하여 창조하신 사람을 하나님은 에덴 동산 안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무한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권세야말로 하나님의 버금가는 권세였습니다. 단 한 가지 외에는 모든 권세를 다 주셨습니다. 그게 뭐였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열매만 먹지 말라. 선악을 알 필요가 없다. 요거 한 가지만 금지하시고 모든 권세를 다 주셨습니다. 이렇게 에덴 동산에서 살아가는 아담과 하와에게는 죽음이 없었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면 지금도 살아있겠습니까? 육체를 가지고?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에덴 동산 안에서도 죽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죽음이라 그러니까 한 가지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죽음과 우리 사람이 말하는 죽음은 완전히 다릅니다. 사람이 말하는 그 죽음은 목숨입니다. 목숨. 목숨이 뭡니까? 목으로 숨을 쉬는 것을 목숨이라고 하죠. 그 목숨이 끊어질 뿐입니다. 그것으로 끝입니까? 목숨이 끊어지는 것은요, 이 육체가 흙에서 왔으니까 흙으로 돌아가는 그 과정일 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죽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죽음은 뭐냐? 생명이신 하나님을 영원히 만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그것을 죽음이라 하십니다. 영원한 사망이지요. 이것이야말로 참으로 슬픈 죽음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는요, 이런 죽음이 없었습니다. 목숨이 끊어지는 것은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사람이 말하는 그런 죽음은 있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육체는 흙에서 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야지요. 이 눈으로 보이는 육체, 눈으로 보이는 모든 만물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아담이 이제 에덴 동산 안에서 목숨이 끊어졌다고 합시다. 죽었다고 합시다. 하와나 그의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보고 슬퍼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왜냐하면 이것은 내가 그 육체를 벗고 그야말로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가는 과정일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슬픔이 있을 수가 없지요. 완전히 눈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슬픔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기쁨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그 죽음이 기쁨이 될 수가 없고 슬픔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리워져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으로 가리워졌습니까? 그게 바로 죄로 가리워졌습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버린 것이 죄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는 사단의 말을 듣고 마음에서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이라는 것이 두렵게 된 것입니다. 분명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로 가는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희미하고 무엇만 우리 속에 남아 있습니까? 죽음이라는 것. 내가 사랑하던 가족과 내가 좋아하던 것과 영원히 이별한다는 그 생각만이 나를 지배하고 사람을 지배하기 때문에 죽음이 마치 영원히 끝이 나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슬프고 답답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때를 생각해야 됩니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던 그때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때 아담과 하와에게도 저는 죽음이 있었다고 믿습니다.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는 과정이 분명히 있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이 과정은 죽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제한된 육체를 벗어버리고 하나님 나라로 가는 그런 과정일 뿐입니다. 오늘 여기 여로보암의 아들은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가 볼 때는 참으로 슬프고 비극적인 일이겠지만 이 아이의 입장에서는 어떤 것입니까? 죄 많은 이 세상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고 하나님만 즐거워하여야 하는데 아버지가 하는 짓을 보니까 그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고 그런 험악한 세상을 이제는 더 이상 살지 않아도 되는 오직 사랑과 기쁨만 있는 하나님 나라로 가기 위한 이 과정을 이제 겪는 이 아이의 입장에서는 그게 오히려 기쁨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랑을 마음에 영접하고 마음에 믿는 우리의 죽음은 죽음이 아니라 나를 그렇게도 사랑하시고 너무나 사랑하셔서 구원하여 주시기로 영원전부터 예정하셨고 그 예정하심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사랑을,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과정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오히려 기뻐하며 기다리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여기 아이의 죽음이 구원을 모르는 여로보암과 그 어머니에게는 슬프고 정말 악몽 같은 날이겠지만 이 아이에게는 얼마나 큰 기쁨의 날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만날 날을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